안녕. 코바늘 지비츠 만들기를 해볼게요. 준비물은 이렇게입니다. 지비츠 버클은 인터넷에 팔아요. 보기 쉽게 두꺼운 실로 만들어 볼게요. 왼손 검지에 실을 감아 매직링을 만들어요. 매직링에 사슬 2개로 기둥코를 만들고 긴뜨기 해주세요. 이 긴뜨기를 매직링에 총 10개 하면 됩니다. 긴뜨기 10개를 다 하면 바늘은 잠시 내려두고 첫 번째 코와 10번째 코 사이를 잘 보면 여기 처음 검지손가락에 감았던 요 실 두 가닥이 보일 거예요. 이 두 가닥 중에 원의 중심과 가까운 실, 이 실을 살살 잡아당겨주세요. 쭉쭉 당기다 보면 이렇게 코가 모이게 돼요. 그 다음 뒷꽁지실을 쭉 잡아당기면 점점 동그랗게 모이고 있죠. 다시 바늘을 꽂고 긴뜨기를 했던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합니다. 자, 원형이 되었습니다. 편물을 뒤집어 뒤편에 있는 꽁지실을 매듭 지어주세요. 이제 꽃잎 부분을 위해 실을 바꿔볼까요? 새 실을 쥐고 빼뜨기 한 후에 사슬 2개의 기둥코를 만들어주세요. 이 전 실은 자르고 새 실과 이전 실을 묶어주세요.
꽁지실이 세 가닥이 되었죠? 이 아이를 모아서 잘 잡고 감싸주면서 떠줄 거예요. 기둥코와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. 이때 이 세 가닥의 꽁지실을 잘 감싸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한길 긴뜨기를 떠줍니다. 같은 곳에 두 길 긴뜨기를 떠주세요. 지금 첫 번째 코에 두 개의 사슬, 한길 긴뜨기, 두 길 긴뜨기가 되어 있는 거예요. 두 길 긴뜨기를 이번엔 바로 옆 코에 떠주세요. 같은 곳에 한길 긴뜨기를 떠주고요. 사슬 두 개를 만들어 같은 자리에 빼뜨기 합니다. 이렇게 하면 꽃잎 하나 완성! 바로 옆 코에 빼뜨기 하고 이 전 과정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꽃잎 하나는 두 코에 걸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. 우리가 매직링을 만들 때 긴뜨기를 10코 했으니까 꽃잎이 총 5개가 되겠죠? 꽃잎을 5장 만들어주세요. 꽃잎 하나는 사슬 2코와 한길 긴뜨기, 두 길 긴뜨기, 그리고 두 길 긴뜨기, 한길 긴뜨기, 사슬 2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5장의 꽃잎을 다 만들고 나면 여기 첫 번째 꽃잎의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이제 실을 자르고 돗바늘을 이용해 실을 숨겨줍니다.
편물의 뒤편에 요리조리 안 보이게 슝슝. 짜잔! 꽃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그럼 복습 타임. 매직링에 긴뜨기 10개, 실 바꾸고 꽃잎 5개, 돗바늘로 실 정리. 자, 작은 원 부분에 접착제를 발라주세요. 그리고 만들어 놓은 꽃의 뒤편에 버클을 붙이면 오, 끝! 어때요? 완성! 안녕. 잠깐만. 아직 가지 마요. 쿠키 영상 있어요. 짜잔. <laughs> 장난이고요. 제가 만든 지비츠를 단 신발을 신은 사진이에요. 오늘도 고마워요. 안녕.